하나, 둘, 셋. 오, 나이스. 하나, 둘, 셋. 오, 나이스. 아, 이거 돌아서 팔로만 치지 말고 같이 무릎, 몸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 이렇게 팔만 쏘냐. 이렇게 팔만 쓰면 안 돼. 오, 좋아요. 하나, 둘, 둘. 하나, 둘, 셋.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. 하나, 둘, 쭉. 하나, 둘, 쭉. 어이. 하나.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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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돌아. 오후에 가서 열어, 스윙 열어. 힘 좀 빼고, 힘 빼고. 힘 좀 더 빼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쭉. 하나, 하나, 오. 그거 세게 치지 말고 들어오면서 백하고 돌아서서 이것까지 한번 해보세요. 하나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돌아서 치고. 이게 세게 칠 공이 사실 포인트가 얼마 안 된다니까. 포인트를 득점을 낼 수도 없고 사실. 그래서 연습 자체를 좀 이런 것도 버리고 치고 또 이거 스텝 연습 들어가야 돼요 어차피. 네, 바로 또 붙으면서. 그렇죠, 그렇죠. 이런 것들 놓치면 안 돼. 이런 거 진짜 놓치면 안 돼, 이런 것들은. 허리 빼. 돌아서 허리 빼. 같이. 그렇죠. 이런 것들 무조건 이렇게 다 끝내야 돼.
들어와. 어디 있어 지금? 어디 있어? 백하고. 아, 백도 벌써 여기서부터 꼬였어. 여기서부터 꼬였어. 살짝 친 다음에 이거 그러니까 백을 이렇게 빡 민 다음에 다시 빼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백이 안 나가지. 여기서 이렇게 끊어버리죠. 벌써 힘, 여기서 한번 경직되고 그 경직된 상태에서 억지로 발을 들어섰는데 잘 맞을 리가 없죠 여기서. 이게 힘을 주고 빼고 주고 빼고를 손도 해야 되지만 몸도 해야 돼. 몸도 계속 몸에 힘 들어가 있으면 안 돼. 어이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이. 자, 이제 드라이브 화 쪽에서 걸고 랠리. 랠리 해볼게, 랠리. 그냥 아무나 잘. 거기서 랠리 해볼게. 라켓 들어! 라켓은 드는데 힘은 빼야 돼요. <laughs> 살릴 건 살리고. 준비. 왜 발을 막. 이거 왜 들어? 팔을 써야지. 발을 쓰는 게 아니라. 하나, 둘, 쭉. 하나, 하나, 하나. 다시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쭉. 네, 그거 하고 다시 백으로. 백으로 쳐야지, 백으로. 자꾸 몸으로 쳐. <laughs> 딱, 백이 이렇게 쳐야지. 그러니까 팔을 좀 많이 더 쓰세요. 이렇게 쳐야지. 지금 몸을 막 들쑥날쑥 하니까 이것도 안 되지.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데 지금. 네, 완전 들쑥날쑥 하잖아요 지금. 다시.
하나, 둘, 셋. 이거 지금 전환 안 되죠, 지금. 이거 될 때까지 해야 돼요. 또 상체, 또 상체! 라켓 들어! 라켓 들어! 라켓 들어! 엄청 안 맞죠, 지금. 이게, 자, 그래서 3구 걸었어. 그래서 걸고, 여기 왔어. 그 다음에 라켓이 여기 있어요. 근데 공은 튀어 올라, 바운드는. 계속 몸으로 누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떠지지, 당연히. 팔이 안 올라오니까 몸으로 해서 치는 거예요, 지금. 치고 허리 더 낮추고 라켓 더 들으세요. 딱 두 개만. 라켓 많이 들고 허리 숙이고. 어이. 라켓 더 들어. 허리 숙여. 에이. 하나, 둘, 쭉. 계속 흔들리지, 이거. 백에 힘을 좀 더 빼고 부드럽게 약하게 해도 되니까 천천히 해보세요. 부드럽게. 상체를 최대한 안 쓰는 걸 강조하고. 예. 볼의 파워랑 상관없이 내 상체만. 예. 상체 더 숙여. 더 숙여. 더 숙여. 더. 그 느낌인데 다리 더 벌리고 상체 더 숙이고 팔만 좀 더 빨리. 예. 다리 더 벌리서. 예, 그쵸, 그쵸. 다리 벌려. 세게 치지 마, 세게 치지 마. 예. 예, 그렇지.
오케이. 오케이. 지금 딱 지금 자세. 그러니까 발의 위치부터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쳤어? 왔어. 치고 왔어. 근데 이렇게 되게 좁아요. 그냥 서 있을 수밖에 없는 자세. 아예 저 다리 좀 넓게 서 있어. 넓게 서 있어. 포핸드 드라이브 칠 때는 이렇게 있으면서 왜 백핸드만 오면 이렇게 서 있어요. 네. 더 숙여, 더. 하고 거기서 엉덩이 내려보세요. 약간 스쿼트 느낌으로. 라켓 들어, 라켓 더 들어. 네, 그 타점에서, 거기 그 타점에서. 무릎 낮춰. 돌아서 쳐보세요, 이제. 무릎 낮춰. 점점 서. 포핸드 드라이브 칠 때 이렇게 하면서 백핸드는 이렇게 서서 해. 더 낮춰, 더 낮춰. 네, 상체 서. 더 낮춰. 더 낮춰. 허리 좀만 약간 앞으로 구부리세요, 약간. 약간 아치형으로 당기지 말고. <laughs> 숙여, 살짝 숙여. 네, 근데 무릎 낮춰. 무릎 더 낮춰, 더. 네, 여기서 라켓 들어, 이제. 라켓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, 사실. 네. 네, 네. 그렇죠. 본인이 이제 발 움직여보세요, 발. 아, 세게 치는데 또 일어나, 왜?
끝나기 3분 전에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.
3분 전에. 3분 안 남았는데. <laughs> 다시.
그 디펜스를 조금 해보세요. 디펜스. 루프 드라이브 왔을 때. <laughs> 애초에 붙어주면서 밀어줘야지. 루프잖아요, 루프. 이렇게 세게 한 것도 아닌데. 더 밀어, 더 밀어. 상체. 그러니까 왜 이러면서 미냐 이거지. 여기 서가지고 이렇게 밀어야지. 네, 그쵸. 네. 그렇죠. 더 눌러보세요. 네. 그러니까 이게 방향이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이 돼야 돼. 공에 따라서 다르지만 지금같이 이렇게 약한 볼들은 나한테 찬스잖아. 나한테 찬스. 얘한테 찬스가 아니라. 그렇기 때문에 더 밀어주셔야 돼. 그렇죠. 확 밀어보세요. 확. 푸시할 때 느낌으로. 라켓. 네, 그렇지. 그 느낌으로. 더 밀어. 쭉 밀어. 그렇죠. 쭉 밀어. 오케이. 쭉. 오케이. 지금 그 느낌으로. 그렇죠. 그렇죠. 쭉 밀어. 다시, 다시. 쭉.
내가 됐다고. 내가 됐어. 내가.